그래서 안 돌아왔다 그랬더니
안녕하세요. 에젤입니다. 우리 오라버이 오라방이 왔습니다.
뭐 이거 또 시작이야?
네. 우리 오라방은 이제 소주를 못 끊었잖아요. 소주를 끊으라니까 이렇게 못 끊어. 오늘 또 이거 뭐 내시경을 하고 왔는데 또 닭을 또 두 마리 또 사오셨어요. 깨끗하시답니다. 이렇게 술을 잡사도 위 내시경을 했는데 아주 뭐 하나도 없대요. 오히려 나는 <laughs> 뭐가 있다 그랬는데 그때 위염 같은 게
아니, 나는 안 먹어서 그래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야.
너무 안 먹어서 없다고 오빠는?
야, 내가 얘기하는 거지 그냥.
아이 그냥 깨끗하면 좋지 뭐.
아, 깨끗하면 좋은 거지 뭐.
그냥 잘 잡수라고.
이 뭐 다 이렇게 찍었는데,
지금 만두국 끓였는데요. 좀 많이 드셔.
아니 찍었는데,
응.
그래서 내가 네 군데 그 찍은 거 다 봤거든. 깨끗하게 그냥 가시네. 심장도 괜찮고 혈압도 다 괜찮으니까 그냥 가시네.
다행이야.
아, 여기까지 했어야 되는데 워낙 사람이 많아가지고 안 했거든. 그랬더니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오늘 간 거야.
아니, 오빠 지금 부천에서 오는 거죠?
아, 병원에서 오는 거지.
병원이 어디요?
인제 가정도 검당.
검단. 그러면,
전철 7호선 타고
응.
그 저기 막 종점에서 갈아타고 가정동이야 여기가. 두 정거장 거기 갔다가 그래갖고 아니 인천 쪽에서 우리 집 회사는 인천 쪽.
나는 부천 쪽에서 했는 줄 알았어. 인천 쪽이구나.
한참 가야 돼.
그렇구나.
세부전에서
거기가 교통이 안 좋아.
아니 교통은 좋아.
괜찮아?
7호선 타면은 세부전에서 종점에 내려가지고 갈아타면 딱 가정동 검단 쪽으로 가는 전철 두 점.
응. 어.
집에서 아침에 나가니까 40분 걸리더라고.
그래요?
전철만 40분.
음.
아, 빠른 거야.
자, 건강합시다.
아, 난 이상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이때 받아야지.
건강합니다.
아, 동네에서 받으려고 그랬어. 이건 아무, 뭐냐면 내가 이번에 아니야.
동네는 그거 시설 큰 병원에서 해야지, 내시경을. 조금,
웬만한 병원 다 됐는데 내가 이 검진 대상이요. 홀수 동네 받았는데 그래 또 하는데
어. 오늘 위에 이빨 뺐어? 그거 검사 때문에?
아니 저거 안 했지.
틀니.
틀리. 아, 이 검사할 때 굉장히 까다로워.
틀니 없어서 어떻게 먹어, 지금?
뭐, 아, 이거는 먹지.
틀니 끼고 있어요. 저는 오늘 오른쪽 이빨이 아픕니다.
아, 시계 빼고 다 빼래.
다 빼야 돼.
목걸이 빼고 반지 빼고 다 빼래.
응. 다 빼야 돼. 금속 있으면 안 되거든.
어쩐지 입모양이 지금 저 만두 뭐 씹을 수 있겠어?
아, 이 밑에 이거 싫어.
그거 내시경 하느라고 뺐구나.
아유, 아예 안 하고, 가지고는 있는데 안 하고 왔어. 여기서 뺀 거야. 하고 있다가
만두는 잡술만해?
아니, 만두 좋지.
그거 김치만두라고 해서 샀는데 김치가 들어있어? 개성만두.
나도 마트에서 가끔 가서 사 먹어. 만두, 김치만두 무슨 만두.
비비고랑 개성만두가 제일 낫더라.
사가지고 7,000원, 8,000원 사면 저기 회사 가서 먹고 먹어.
그래. 그럼 또 우리는 이렇게 또 맛있게 먹어요. 우리가 즐겨 먹는 옛날 통닭 두 마리. 뭐 이거 개눈 감추듯이 먹어버리죠 뭐.
아, 여기서 소주 저기 막 20개짜리 31,000원 달라고 그러네.
뭐가?
소주 한 박스 20개짜리. 그러면
어디? 팜스에서?
저 지금 물어보고 왔거든. 19,000원이면 20개면 2,000원씩 잡으면은
응? 한 개 얼마씩이야?
3만, 그러니까 2,000원씩 잡으면 20개면 4만 원 아니야. 그러니까 20개 되면 1,900원씩 잡으면 20개면 38,000원인데 여기서 31,000원 달래.
38,000원이요.
그러면 1,400, 한 1,500원 정도 되는 거야. 1,500원? 1,500원 50원. 여기 이따가 아유, 한 박스 사가야겠네.
1,500원 더 달래.
박스로 사다 놓고 먹게?
아니, 내일 모레 저기 가잖아.
어디가?
철원 산악회에서 내가 한 박스 사다 준다고 그랬거든. 그 옆에 마트가 있어. 거기도 그래, 거기도 비쌀 거야. 나 그래서 여기서 전화 왔다고. 어이구, 씨발, 이거 큰일 났다.
그래.
야, 이거 안 나지. 저 안 하고 왔네. 어떡하냐. 또 가야 되는데, 이거. 이게 저거요.
병원 알아.
병원 옷 저거 하는 거. 예, 이거 지금.
다 버려도 돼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걸 언제 갖다 줘?
버리래요. 다 분실하면 다 사게끔 돼 있어요, 거기는.
전화줘야 되는데, 이것도. 내가 참. 아까 이거 위에는 다 벗고 있거든.
그렇지.
그래서 제가
자, 이렇게 노인네들이 되면 이렇습니다. 아, 우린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 다 먹고.
여기 와서 보니까 그게 있네. 아니, 나 어차피 다 놓는데 이것만 안 빼고 왔네.
웬일이야. 깜빡깜빡 하지 맙시다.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
깜빡깜빡 안 해.